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시.
그렇지, 얘들아! 우후! 뭐야, 너 뭐, 뭐 돼? 너 뭐 돼? 뭐 되는구나. 오케이, 차려! 죽여. 우후!
준비 완료. 아이들을 위해
어, 왜 그랬어?
딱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난 준비됐어.
아, 나 이 사람 너무한데, 진짜?
너무 느리네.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충전 완료.
야.
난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아, 야, 레라 왜 그래? 그냥 이거 타워 끼고 싸우면 삼 대 이기잖아. 어?
얌전하게 놀아. 내 팬 정말 많지.
죽여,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우리 뒤에 봐줍시다.
내가 좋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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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얌전하게.
후후! 어, 나 왜 이렇게 잘하니? 어? 에. 어, 조져, 조져, 조져. 어, 오, 뭐야, 이거? 어, 미안해, 얘들아. 실수했어.
소용없.
재밌었잖아, 한잔해. 재밌으면 된 거 아니야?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야, 렐! 렐! 아, 렐 뭐하니, 진짜! 아니, 렐! 아, 아니다. 이 친구는 다, 다 들게요. 안 되겠다, 얘는. 어, 야, 이거 하던가, 하던가, 하던가. 야, 야, 렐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내, 끝내, 끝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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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끝났어, 끝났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제리가 선 넘었었죠, 방금은? 그죠? 그렇지! 야, 궁 뭐야! <laughs> 쪽쪽 빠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야, 징크스 잘했다. 아이, 뭘 놀라요, 또. 밥 먹듯이 하는 건데, 어? 아, 응? 오, 뭐야, 이거! 어? 취소, 취소. 아, 저도 취소? 저도 제 말 취소할게요. 아우솔 해줘! 어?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이거 묘짜리 진짜 제대로 잘 깔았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정전
와! 잠깐만, 잠깐만. 여기다 궁? 징크스 궁?
그런 게 왜 필요해?
빵! 하, 까비! 그렇지. 빼빼빼빼빼.
옳지 않으면 좀 파워건.
잡았다. 이야, 뭐야, 아우솔!
너무 좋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캐리. 아, 우리 아운솔한테 한 표 드릴게요. <laughs> 진짜 울고 싶었어. 서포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이기셨? 그러게요. 저도 이제 제가 새삼스럽게 놀랍습니다. 여러분들 숭배하세요, 저. Esso님 은근 잘할 때 있어요? <laughs> 아니, 아니 은근 돌려 까시는데, 대용네? 응? 아, 까부는데, 이거. 많이 까부는데, 이 사람들? 맞아. 너무 많이 나왔어. 어? 뭐야? 쓰레쉬야! 왜 그랬네? 아, 나 쓰레쉬 마당 쓸기 진짜! 어, top은 좋아요.
아, 얘야! 그냥 그랩 쓰지 마! 자신 없으면. 어, 이 친구 진짜. 그냥 포션 빨게요. 왁왁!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도치가 영 심심한데 빨간색
너무 까부는데, 이 사람? 바위도 없으면서? 우후! 좋아요, 우리 팀! 최고! 저런, 어, 야야, 간주, 간주. 미쳤나봐, 이 사람이. 정신 나갔지, 바이야. 차려! 이 친구가 정신이가 나갔나, 어? 차려! 미쳤나, 이 사람이, 어? 야, 쓰레쉬 잘했다, 이번엔? 근데 씨에스는 먹지 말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Esso 그냥 그랩을 하지마. <laughs> 아니, 이 친구가 내가 봤을 때 빌드업 한 거였더라고. 쓰레쉬가 아군도 속인 거야. 못하는 사람인 척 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적군도 속였지만 나도 속, 속인 거야. 어쩔 수 없어. 여기 길게 하지 맙시다. 왜냐면 볼리베어가, 볼리베어랑 키아나가 없잖아요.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야, 이걸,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쓸어담는 각 나왔었는데 아펠리오스가 이상하게 해가지고. 아, 야, 그 상태가 나 그, 그 긴 거! 그 긴 거!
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시.
그렇지, 얘들아! 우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너 뭐, 뭐 돼? 너 뭐 돼? 뭐 되는구나. 오케이, 차려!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마무리.
야, 먹어 먹어 먹어. 나한테 궁 방금 쏟아 부어서. 그렇지. 야, 키아나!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빨리 죽여! 얘들아! 아, 아 얘네들이 왜 이렇게 안 죽어? 도미닉 빨리 가야겠네. 아, 너무 화났는데? 아, 죽여주세요! 끝내, 끝내, 끝내! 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캐리. 처음에 마당 쓸기로 내 속을 썩였지만 그래도 서포터밖에 없죠. 서포터한테 한 표 드릴게요. 오픽은 top이나 mid. 아, 진짜 저건 맞아. 그리고 솔직히 미드보다 더 top이긴 해. top한테 주는 게 맞아. 한 번 밀리면 그냥 끝도 없이 밀리는 라인인데. 딱 정리해드릴게. 정글, 원딜, 서포트, mid, top 순입니다. 픽은 무조건. 가끔씩 서폿을, 서폿을 요, 요, 여기다 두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 진짜 롤알못이에요. 서폿은 이왕이면 서폿은 후pick 주는 게 맞아요. 서폿에 따라서 bottom 상성이 정해지는 거라. 이 공식처럼 외우세요, 여러분. 외우십시오. 정글은 사픽이죠. 삐비 걸렸다. 수인님 정글러죠. 예? 나 첼 부캐인데 나 본 게 그마인데 점점점. 이거 말한 사람 치고 캐리한 사람 본 적이 없어. 내가 봤을 때 요 사이에 그거 있는 거야. 그 와리가 껴있는 거야, 내가 봤을 때. 뭐하니? 차려! 미쳤나봐, 이 사람이 진짜. 힐 안 써? 안돼, 이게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깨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얘들아.
더블 킬.
그렇지 죽여.
학살 중입니다.
이지. 어. 아래. 후!
중입니다.
이지. 자식들이 정신이가 나갔네. 뭐야 저거? 야, 얘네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 야, 응징하자. 안되겠다. 죽여. 미쳤나봐 이 사람들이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딨어 얘. W? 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지. 얘네 왜 이렇게 못해? 내가 진 드니까 애들이 못해 보이는 건가? 하긴 제가 또 진 장인, 장인이거든요? 진 장인 출신입니다. 학살은 이제 피어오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에.
전장의 신.
후후. 어? 이 친구가 정신이가 나갔나 진짜. 어? 그게 맞아 임마? 어? 아니 케이틀린 왜 그러니 너? 너 원딜 맞아? 학살에 피어오른다. 빵! 빵! 아하하하! 난 다 보여. 아래 아래! 아 깨비! W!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여. 조심해. W! 깨비? W! 깨비? 우후! 뭐야 이거!
전장의 지배자.
살려줘! 스카너야!
제압되었습니다.
합찰.
빵! 후! W! 묶었어 얘들아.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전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드 차이.
중입니다.
W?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엑셀 이제 피어른다. 여기! 아하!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피해? W? 우후! 이건 뭐야 진짜. 모르가나야, 너 그거 맞아 친구야? 조심해. W? 도망가. 살아야 돼.
출연.
하고 있긴 해. 아이고, 야, 내가 복수해줄게. 이 자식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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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제라스 건드려?
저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감히! 이지. 가자 가자. 야, 그냥 밀어 밀어 밀어. 끝내 끝내 끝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어, 어디다 쏘니 임마? 차려 차려 차려!
도저히 막을 수
어딨어? 야, 나머지 어딨어? 야, 죽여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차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차려! 야, 여기까지. W? 죽여. 어, 뭐야, 저 집을 가. 어, 야, 볼베 죽여. 볼베 죽여. 이 자식. 사타 만들어 놓고 죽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여. 아, 저기 안 죽어? <laughs> 뭐야. W?
캐리. 아, 우리 제라스 잘하더라. 제라스한테 한 표 드릴게요. 지다가도 어? 마지막 한 게임 이기는 게 제일 속 편한 거 아세요, 님들? 십 연패 하다가 막판 일 승하면 오늘 이긴 것 같은 기분. <laughs> 맞아. 그리고 야, 십 연승 하다가 마지막 판 한 판 지고 끝내잖아요, 그날? 찝찝해요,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가 않는, 않다고. 승리로 항상 마무리 지어야 돼, 롤이라는 게임은. 그렇습니다.